자, 여러분들 오늘 화요장 끝났습니다. 자, 5월 1일 내일 근로자의 날로 우리 증시는 일단 휴장입니다만은 오늘 23포인트 폭등 멋졌습니다. 오래간만에 쌍끌이가 되었습니다. 외국인 260억 순매수죠. 기다리던 기관 투자가들, 특히 보험, 투신, 은행, 그 다음에 연기금 국가지자체에서 3,496억 순매수 행보로서 오늘 23포인트 상승을 리드하고 주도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역시 외국인 투자가들의 매매 패턴입니다. 오전까지는 엄청난 물량 압박으로 1,000억 가까운 순매도 행보를 분명히 보인 바 있었는데요. 결국 오후장 들어서 기관 투자가들의 매수세가 만만찮게 유입되고 엔달러 환율이 치솟는 구도에서 좀 멈추는 패턴이 진행되면서요. 외국인이 순매수세로 전환됐다는 것이 상당히 의미롭지 않겠는가 그렇게 판단이 되고, 그냥 기관의 단순 매수 에너지에 의한 23포인트 상승이라면은 뭐 특별히 내일 모레, 즉 이 목요일장 이후에 추가 상승을 기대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었는데, 역시 외국인이 동조 매수세가 완벽하게 진행이 되면서요. 양봉 캔들이고 20선 넘어섰고요. 그 다음에 중장기 이동평균선까지 일봉 캔들이 깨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거래량 3억 9천만 주 증가 추세를 분명히 보여준 구도이고요. 주봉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의 구도를 보더라도 이와 같은 상승 추세폭 범위 내에서의 꾸준한 이 우상방 랠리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임을 고려해 봤을 때 미래의 구도는 긍정적이지 않을 수가 없다. 다만 우리는 일본의 엔저 공습에 시달리고 있는 대표적 첫 번째 피해 국가이기 때문에, 그리고 2000포인트 위에 포진해 있는 매물이 아직도 소화가 덜 된 상황이기 때문에 다소는 다른 나라 국가의 급상승 랠리보다는 덜 할 수밖에 없다. 그래도 하락을 멈추고 외국인 기관 투자가들의 쌍끌이에 의한 오늘 도약이기 때문에 향후의 증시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차피 아무리 매물이 많아도요, 소화하게 되어 있고 소화되게 되어 있고 충분한 기간 조정과 충분한 하락 조정이 진행된 이후에는 분명히 매물 지역을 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 넘는가, 외국인이 매수세로 전환됐을 시점이 그 구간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 연속성이 이어진다라면은 우리 증시는 우리 개인 투자가들, 기관, 또 큰 손 작은 손 할 것 없이 모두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상승 활황 장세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이 양적 완화 구도가 이 미국도 유럽도 일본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번 달엔 너무나 크게 기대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증시의 상승 모멘텀이 하나씩 하나씩 고개를 들고 나오고 있다는 것 또한 이 간과해서는 안 된다 말씀드려봅니다. 개별주냐 대형주냐는 대형주 쪽 업종 군단들 쪽으로 바닥 터닝 종목이 꽤 돼요. 사실 워낙에 많이 폭락했고 긴 시간 빠졌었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수익을 내는 구도를 기대하는 것보다는요, 역시 틈틈이 순환하는 단점은 있지만 야물딱진 폭발 랠리로 단기적 고수익을 창출해주고 있는 개별 업종 군단들 쪽에서 찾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유리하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와 같은 매매 행보로서 우리 연구소 추천주들이 엄청난 고수익 랠리를 여러분들께 함께 안겨드리기도 했었고요. 그 점을 간과하지 마시고 대형주에서 수익을 전혀 내지 못한다라고 할 필요는 없죠. 왜냐하면 기관 외국인이 쌍끌이로 돌아왔고 그동안 폭락했었던 뭐 부분적으로 철강주라든지 그 다음에 뭐 자동차주라든지 IT 관련된 종목 군단들이 밑바닥에서 슬그머니 반등 신호를 모색하는 징후의 종목은 꽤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뭐 화학정유주, 철강주, 아까 말씀드렸던 뭐 그 다음에 건설주, 뭐 낙폭과대 건설주, 뭐 전 종목 전업종 쪽으로 대형주 군단들이요. 전 대형주, 전 업종 대형주 쪽으로 반발매가 좀 들어오는 건 맞아요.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5% 미만입니다. 하루 상승폭이. 그리고 아직 외국인이 오늘은 뭐, 이 260억 순매수를 했지만, 이 근로자의 날 휴장 이후 다음 주 목요일, 금주 목요일 이후에 또 계속적으로 외국인 매수세가 살아날 것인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따라서 뭐 개별 주장이 안 터지고 있으면 모를까, 확실한 개별주 장세가 뚜렷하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개별주 쪽에서 선별적 단기 대응하는 것이 수익률과 안정성 면에서, 즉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도 훨씬 더 유리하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흐름에 공감을 하시고요. 저의 추천주와 우리 추천주와 함께 단기이긴 합니다만은 화려한 수익률 게임 동참할 필요가 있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목요일장을 준비한 특집 추천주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딱 세 종목만 공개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핵심주니까요. 우리 추천주 반드시 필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